효소는 생화학 반응을 촉매하는 생물학적 고분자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효소는 다양한 과정을 수행하는 데 중요한 촉매 능력을 갖춘 단백질입니다. 세포의 대사 과정과 기타 화학 반응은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일련의 효소에 의해 수행됩니다. 대사 과정의 초기 단계는 분자와 반응하며 기질이라고 불리는 효소에 따라 달라집니다. 효소는 기질을 생성물이라고 알려진 다른 독특한 분자로 변환합니다. 효소의 조절은 생명 과정을 유지하는 역할 때문에 임상 진단의 핵심 요소였습니다. 모든 효소의 거대 분자 성분은 리보자임이라고 불리는 RNA 촉매 클래스를 제외하고는 단백질로 구성됩니다. 리보자임이라는 단어는 리보핵산 효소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많은 리보자임은 리보핵산 분자로 자체 결합 중 하나 또는 다른 RNA 간의 반응을 촉매합니다. 효소는 신체의 모든 조직과 체액에서 발견됩니다. 대사 경로에서 일어나는 모든 반응의 촉매작용은 세포 내 효소에 의해 수행됩니다. 원형질막의 효소는 세포 신호에 대한 반응으로 세포의 촉매작용을 제어하고 순환계의 효소는 혈액 응고를 조절합니다. 중요한 생명 과정의 대부분은 효소의 기능에 기초하여 확립됩니다.